<gasps> 더덕이요?
더덕이고, 예, 남들은 한 100년 넘었다고 그러는데 이거 넣을 때도 조금 말려서 넣었어요.
참 진짜 신기하다.
이렇게 안 들어가갖고
이거 혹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
안 먹었어요.
아, 처음이세요?
예, 더덕.
술을 못 드세요?
예, 술 별로 안 먹죠. 혼자는 안 먹어지죠, 이게. 이거 하나 따놓고 한 잔 먹겠다고 이걸 따갔어.
네.
<laughs>
그렇죠. 이 큰 것을 말이죠.
예, 예.
예, 오늘은 혼자가 아니니까 한 잔 같이 한번 마셔보죠.
아, 희한하네요. 오우, 진한데요? 오우.
짜르르 하면서 <laughs> 내가 느낌이 짱 나네.
예, 뭐 도수, 예.
<laughs> 이거 반 잔만 먹고 내가 한 잔 줄 게 따로 또 있어.
짜르르한데요? 이거, 예. 아, 이거 좀 시음하는 게 돼버렸네요.
그럴게요. 자, 이번엔 도라지로 담근 술인데, 이렇게 커요?
야, 도라지가 저 정도 자라려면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릴 텐데, 그죠?
사실 이런 거는 그냥 우습게 100년 이렇게 나가는 거지.
아, 우습게 100년.
예.
예, 8년간 꾸준히 산을 다니면서 모아두신 거라고 하는데요.
뒷맛이 전부 다 달아요.
예, 안 쓰네.
와, 이제 바깥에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로 들어와서 술 한 잔 딱 먹었더니 해롱해롱.
<laughs>
그냥 눈꺼풀이 그냥 훅 무겁게 탁 내려오면서 그냥 긴장이 쫙 풀어지는데요.
아까 이게 진통 효과가 있다느니 아까 조금 뻐근하더니 쫙 풀리는 기분이네.
어휴. 아, 진동 효과요? 어.